잃는 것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는 또 어떤 것을 포기해야 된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또 다른 무언가를 포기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마 다들 있으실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어떤 일을 해도 무슨 일을 해도 그에 대한 대가가 발생합니다. 집에서 누워서 쉬더라도 사실 그에 대한 대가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쉬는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하는 것을 지불했기 때문입니다. 휴식에도 대가가 있죠. 그 시간에 다른 일을 다 포기하고 어떤 일을 하는 것. 우리는 이런 것을 기회비용이란 단어를 씁니다. 어떤 일을 할 때 포기하는 다른 가치를, 사실 이 기회비용이라는 게 경제학적인 용어이지만 우리 일반적으로 많이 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무언가를 포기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언가를 선택하기 전에 이 선택을 했을 때 우리가 포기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반대되는 기회비용이 무엇인가를 따져보고 선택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게 좋은지 안 하는 게 좋은지는 기회비용에 따라 달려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기회비용이란 말 안에는 우리가 선택을 했을 때의 반대급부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반대급부가 얼마나 나의 선택에 이 선택한 것의 결과와 비등비등하냐 아니냐, 그 가치에 따라서 선택의 결과가 결정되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한다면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을 때의 기회비용은 무엇일까요? 아니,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을 때 포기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는 우리의 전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8장 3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기회비용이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거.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요, 기꺼이 자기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게 자기 부인이에요. 나를 부인한다는 게 나는 내가 아니다, 이게 아니라 기꺼이, 기꺼운 마음으로 자기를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것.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하자면 나의 전부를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어떤 사람들에게 자기를 부인하라고 시키십니다. 그래서 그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나냐면 가장 소중한 것을 달라고 하실 때가 많아요.
구약 성경에 보면 믿음의 조상, 여러분 믿음의 조상이 누군가요? 네, 우리 예전에 성경 퀴즈도 했었는데 아브라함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처음 하란이란 도시에 있었는데 기억이 좀 나시죠? 하란이란 도시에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러니까 너의 본토 친척집을 떠나라. 여러분, 그때 아브라함 나이 혹시 몇인지 기억하세요? 75세입니다. 누군가 맞추셨는데 방금 75세였어요. 이 75세가 될 때까지 사실 아브라함은 하란에 살면서 굉장히 좀 풍족한 삶을 살았습니다. 부유했고요. 어느 정도 영향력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다른 부족한 것이 별로 없었는데 딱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녀가 없는 거였어요. 여러분, 75살이면 자녀를 낳기에 늦은 나이인가요? 괜찮은 나이인가요? 늦었죠. 늦어도 많이 늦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는 제가 작년에 설명하면서 설교하면서 이야기했지만 자녀가 없다는 건 굉장히 큰 약점이었습니다. 아직 그 내세라는 개념이 없고 천국이란 개념이 없을 때였기 때문에 영원히 살아간다는 것은 자녀들이 나를 기억해 준다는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자녀가 없다는 것은 자신의 사회적인 생명이 끊어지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없다는 것은 굉장히 큰 약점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한 가지 소원이 더 있었다면 그것은 자녀를 낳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하면서 어떤 복을 주시겠다고 했냐면 네가 큰 민족을 이루겠다. 네가 자녀를 낳고 자녀를 낳을 뿐만 아니라 그 자녀가 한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해주시니까 아브라함이 굉장히 기뻤죠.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그 일이 쉽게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75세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는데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낳은 나이는 100세였습니다. 100세 때 낳은 아들 이삭, 여러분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이삭을 달라고 얘기하세요. 제가 작년에 했던 설교 중에 여호와 이레라는 설교가 있는데 그때 말씀드렸었죠. 소중한 아들 이삭을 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꼭 그렇게 일하세요. 하나님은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자기 부인을 시키십니다. 신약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원래 직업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아세요? 아시죠? 경태야, 직업이 뭐니? 그렇지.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직업이 어부였습니다. 자자손손 어부였어요. 아버지도 어부, 할아버지도 어부. 갈릴리 호숫가에서 물고기를 잡으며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날도 베드로가 밤새 고기를 잡고요, 내일을 위해서 그물을 손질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가오셨어요. 베드로와 안드레 형제거든요. 같이 삼촌들, 아버지 같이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따라오라고. 그런데 그 따라오란 말에는 베드로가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그 따르라는 말 한마디에 먼저 손질하고 있던 그물을 버립니다. 여러분, 그물을 버린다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여러분들로 따지면 사표 내는 거예요. 직업을 버리는 겁니다. 다시는 못 돌아오게 버리죠. 같이 있던 삼촌, 아버지 두고 일어납니다. 집에 있던 어머니는 인사도 못하고 헤어졌어요. 그렇게 베드로는 가족도 직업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그 당시에 베드로에게는 포기해야 될 것, 자기 부인해야 될 것이 많았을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포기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지금 이 시절에 우리가 교회 다니기 위해서 부모님과 의절해야 되는 사람 혹시 있습니까? 혹은 다니던 직업을 포기해야 되는 사람 있으세요? 교육이 위해서 여러분 뭘 포기하셨습니까? 우리는 사실 그렇게 포기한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교회를 안 다니면 포기해야 될 것이 많았던 사람들이죠. 부모님이 교회 가라 가라 그러는데 안 가면 등짝을 맞기도 했고, 여러분 중고등부 때 다 그러셨죠? 아, 아닌가요? 저는 좀 그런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익숙하지 않은 게 뭐냐면 내 걸 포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포기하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포기할 줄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교회 오면 무엇을 줬죠. 교회로 오면 이걸 줄게, 저걸 줄게. 우린 교회 오면 받기는 했지만 포기한 적이 별로 없습니다. 사실 이번에 마음이 좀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어제였거든요. 어제 우리 그 리더들 단체 카톡방이 있는데 단체 카톡방에 이번에 수련회에 참석하는 인원 조사하는 거를 제가 물어봤어요. 몇 명 오냐고. 야, 제가 말을 못하겠어요. 여기에서 이제 이야기를 못할 정도로 조금 옵니다, 여러분. 여러분 중에 오는 사람이 그렇게 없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야, 이렇게밖에 안 온다고? 제 수련회를 매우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우리 앞에 있는 찬양팀들은 거의 한 달 동안 주일마다 토요일마다 거의 작게는 6시간, 8시간 이렇게씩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하는데 참여하는 사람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드는 생각이 뭐냐면 뭘 줘야겠다. 뭘 줘야겠다가 먼저 드는 생각이었던 거죠. 그래서 원래 그전에도 계획을 했었지만 어제 당장 우리 회장이랑 또 우리 지윤이랑 같이 여러분들 줄 생명의 삶 2호로를 사러 갔어요. 그래서 이제 생명의 삶 2호로 몇십 권을 사왔어요. 오시는 분에겐 주겠다 이런 거죠. 저녁에 이제 말씀을 다시 한번 쭉 보고 있는데, 아, 우리는 이 말씀이 생각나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버린 건 무언가. 교회로 오면서 우리가 받는 건 참 많은데 여러분 무엇을 포기하셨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만날 때, 하나님을 정말 경험할 때 하나님 놀랍게도 무언가를 포기하게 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신 것 같은데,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그걸 포기하게 하셔요. 자기 부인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게 자기 부인만으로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걸로 충분치 않습니다. 오늘 본문 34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요, 자기를 부인하는 걸로는 부족하대요. 부인하는 걸 넘어서 십자가를 져야 된다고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예수님을 따르려면 나를, 내 전부를 부인할 수 있어야 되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그 예수님의 길을 왜 따라가야 되는지도 이야기해 주십니다. 우리 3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셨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말씀이 목숨에 관련돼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그냥 잘 살기 위한 교훈이 아니었습니다. 옳은 길을 그냥 너네 어떻게 살면 돼 라는 개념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에는 목숨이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생명에 관련된 가르침이었던 거죠. 예수님이 나의 길을 따르라고 할 때 너네는 따라도 되고 안 따라도 돼. 그냥 좀 좋은 길로 오려면 따르고 아니면 안 따라도 된다 라고 이야기하신 게 아니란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면서까지 나를 따르라고 했냐면 그 길이 생명의 길이니까, 그 길만 생명의 길이니까 따르라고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 생명의 길이, 생명의 문이 좁고 험한 길입니다. 문이 참 좁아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나를 부인해야 되는데 이 세상에서 나를 부인하는 것과 나를 부인하지 않는 것, 어느 문이 더 넓겠습니까? 그리고 십자가를 져야 된다는데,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데, 끝내 그 일을 해내야 된다는데, 여러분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과 감당하지 않는 길, 무엇이 좁고 무엇이 넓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어려운 길로 인도하세요. 좁은 길로 부르십니다. 힘들죠. 제가 예전에 그 부르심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세한 얘기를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저는 정말 제발 하나님이 그것만은 안 건드렸으면 좋겠는, 근데 하나님께서 그거를 부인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겠습니까? 라는 일을 맡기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나를 하나님의 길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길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는지, 어떤 것을 부인하라고 하실지는 저는 알 수 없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날 때 여러분들만 듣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포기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길을 가기 위해서, 생명의 길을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포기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생에, 이 삶에서 어떤 것을 이루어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들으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길이 아무리 좁고 험하더라도 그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길의 끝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다리 해보셨죠? 사다리를 할 때, 사다리 게임 같은 거 할 때 이제 이렇게 여러 개를 놓고 게임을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꼭 걸렸으면 좋겠는 거기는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저는 사실 여태까지 평생 동안 사다리를 얼마나 많이 타봤겠습니까? 항상 좋지 않았어요. 좋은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이걸 선택하면 너는 거기에 갈 수 있다고 알려주셨어요. 우리 이제 그걸 선택만 하면 되는데 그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말씀 안에 좁은 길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 열쇠가 있습니다. 그 말씀 안에 예수님의 길이 있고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이 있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길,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라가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이 아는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사랑이 많으신 분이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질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아끼시는 분이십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여러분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아끼시는 분이, 생명 바쳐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그 길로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왜 부르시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야 하는 이유는 우리를 부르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완전하신 분, 이 세상을 구원하신 분이 우리를 부르시기 때문에 우리는 신뢰하며 예수님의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를 부인하는 거, 십자가를 지는 거 어렵습니다. 쉬운 길이 아니에요. 좁은 길로 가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거 참 어려워요. 그런데 그 길을 할 수 있는 이유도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세요. 그래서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딱 하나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사실은 굉장히 많은데 다 예수님께서 대신해 주시고 우리에게 딱 하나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뭐냐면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밟았던 곳을 밟고요, 예수님이 앞서 가신 대로 등을 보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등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